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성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성급 경주. 일단 강력한 축이 있죠. 어, 뭐 박용범 선수라든가 그리고 박병하 선수 그리고 황승호 선수, 이러한 선수들 대부분의 강자들이 어, 집중력을 발휘해준다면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특성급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저배당 투자를 기본에 가져가 주셔야 된다는 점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의 관심경주 십삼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 어, 그나마 특성급에서 배당 가능성이 높은 경주가 십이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이 경주를, 어, 이변 가능한 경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나영수 기자님, 이번 경주 요주의 복병, 만약에 이변이 발생한다면 어떠한 선수가 배당을 낼 수 있겠습니까?
네, 이번 경주 뭐 수도권 선수들의 완승이 기대가 되고 있지만은 뭐 배당이 만들어진다면은 경상권 선수들 중심으로 아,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육 번 김우현 선수를 요주의 복병으로 한번 노려보고 싶은데 전일 몸 상태 아, 상당히 좋았습니다. 타종부터 선행 승부에 나서는 모습이었는데 십일 초 삼구를 기록했습니다.
네.
아, 금일 같은 경우 먼저 내선을 장악해 나가고 또한 노련한 몸싸움 능력이 우수한 일 번 박일호 선수가 후미권 견제해 나가는 작전에 나선다면은 육 번 김우현 선수 금주 시속이라면 충분히 버티기 승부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아, 육 번과 일 번의 연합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육 번과 일 번의 협공이 이루어졌을 때 육 번의 기습을 일 번 박일호 선수가 마크하면서 뒤를 완전 완벽하게 털어낸다면 육 번의, 어, 입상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육 번 김우현 요주의 복병으로 관심 깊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십삼 경주 관심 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십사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겠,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기세 좋은 박용범이 축입니다. 편성도 괜찮습니다. 아, 박용범이 과연 누굴 챙겨 나갈 것이냐 관건인데, 아무래도 배당편의 중심은 이 번 김지동으로 팔려 나갈 가능성이 아, 상당히 높죠.
네네.
동갑내기 친구에다가 창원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발주대 위치까지도 까지도 좋은 김지동을 박용범 선수가 적극적으로 챙겨 나간다면 뭐 친구들의 완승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박용범이 최근 들어서 연승 행진 이어나가다 보니까 힘쓰는 경주보다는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짧게 가져가고 있다는 점에서 박용범의 뒷자리는 분명 병주 상황이 발생될 가능성 상당히 높죠.
네네.
공민호 전일 바닥 쳤습니다.
그렇죠.
뭔가 승부수 띄울 가능성도 상당히 높고 박건비 선수도 몸싸움에 상당히 능하다는 점에서 김지동이 편안하게 따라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얼마만큼 어, 얼마든지 어, 김지동 탈릴 수 있다는 점에서 변수 가능성 염두에 둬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변수까지도 어느 정도 염두를 해야 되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후착에서 난타전이 예상이 되는 만큼 조금 신중하게 접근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십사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십삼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삼 경주입니다. 칠 번 박병하고 사 번 인치환이가 다시 만났습니다. 두 명의 선수 요즘 만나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사 번 인치환하고 칠 번 박병하 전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협공을 이룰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 번 이정훈아 육 번 김원정의 반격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의 도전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시, 해 두셔야 되는 그런 경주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박병하고 사 번 인치환의 협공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예, 뭐 전일도 흡사한 편성이 짜여졌고 편성 경주 흐름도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고향팀이 다시 한번 뭉치고 그 중심에는 인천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네.
전일 어, 박병화가 너무나 여유를 부렸습니다.
네네.
뭐 신혼여행 갔다 와서 아무래도 거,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경주감이 떨어졌는지 여유가 생겼는지 아, 늦침 나서다가 결국 넘어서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기 때문에 금일만큼은 집중해서 경주 운영 펼쳐나간다면 인천이 최대한 완급 조절을 한다 하더라도 박병화 넘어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네.
오히려 어, 박병화 먼저 주도권 잡아 나갈 수도 있다는 점에서 칠 번과 사 번의 전략적인 연대협공 기대해 볼 수 있는 편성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칠 번과 사 번의 전략적인 협공. 어, 칠 번 박병하 선수가 수도권으로 훈련지를 옮긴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약에 수도권으로 훈련지를 옮기게 되면은 분명 인치환이가 훈련하는 고향팀으로 훈련지를 옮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전에, 어, 와이프가 임신했을 때, 아이를 가졌을 때 처가 쪽에서, 의정부 처가 쪽에서 박병하 선수 훈련 잠깐 했었는데요. 당시에 고향팀 선수와 함께 훈련했어요. 그래서 인치환하고 박병하, 박병하고 인치환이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전일 경주 못 땄습니다만 오늘 충분히 딸 수도 있지 않겠는가. 사 번 인치환 선수도 컨디션을 완벽하게 회복을 했거든요. 제가 이번 주, 어, 인치환 선수하고 단독 전화 인터뷰를 가졌었는데 인치환 선수가 하는 얘기가 요즘 차량 유도를 통해서, 어, 스피드 훈련에 뭐 주력을 하고 있다. 백 킬로미터가 넘는 시속을 쫓아다니면서 차를 뒤쫓으면서 빠른 시속에 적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피드 훈련을 통해서 확실하게 밸런스도 잡았고 스피드도 보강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 번 인치환 선수도 타점만 잡으면 전일처럼 좋은 시속 십 초대 전일 주파했었죠. 오늘도 좋은 시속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 번과 사 번의 동반일성 먼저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칠 번이 사 번을 상대로 전일 설욕전을 펼친다면은 이번 경주 육 번 김원정 선수도 틈새 공략에 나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나 기자님, 만약에 칠 번이 사 번을 크게 넘는다면 육 번 김원정 선수 전일 보니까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육 번 김원정 선수 뭐 명실공히, 몽실공의 아, 운영 능력 면에서는 뭐 최정상급 선수입니다. 육 번 김원정 선수 금일은 앞선에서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들이 대거 포진된 상황이기 때문에 일 번 이정우라든지 사 번 인천, 칠 번 박병화 선수가 앞선에서 주도권 경쟁에 나설 경우에는 충분히 틈새 공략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금주 몸 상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 직선에서 순발력 발휘 나간다면은 직선 추입으로 강자들 제압해 나가는 그림까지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이번 주 페달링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일 박용범 선수의 뒤를 막하면서 자리역으로 취입으로 해서는 날라들어왔었죠. 박용범이 정대창을 최대한 지켜줬습니다만은 역시 김원정의 취입에 결국은 동, 그 동갑내기 친구들 박용범과 정대창의 동반 입상이 좌절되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칠 번 박병하고 사 번 인치환, 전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협공입니다. 전일은 못 땄습니다만은 오늘은 충분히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칠 번, 사 번 주력으로 놓고 칠 번, 육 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을 적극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육오사삼 현장 속보, 케이알레이싱 경륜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 경주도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